네, 무더운 이제 여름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어떠한 생각을 좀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시대를 바라보며 이 시대가 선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시대다라고 말하실까요? 아니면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성도님들 생각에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 것 같습니까? 악하고 패역한 세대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대, 그 시대는 말 그대로 정말 그 죄악이 관영했고 정말 패역한 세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다 왕국은 우상 그 숭배가 극에 달해 있었고요. 또 유다의 최악의 그 왕이었던 므낫세가 그 남긴 그 배교와 문화적 그 전통이 기승을 부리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므낫세는 북쪽 이스라엘의 악의 대명사였던 아합 왕을 본받았죠. 그래서 그 아합 왕을 본받아 유다 전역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만들고 예루살렘 성전뜰에 1월 성신을 위한 단을 쌓았고요. 또 심지어 성전에 아세라 목상까지도 세웠던 왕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므낫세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자신의 아들을 암몬 민족들이 섬겼던 몰렉 신에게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므낫세의 배교는 이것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점쟁이와 또 사술과 요술을 부리는 무당과 박수를 가까이 두고 그들에게 오히려 자문을 구하는 일까지 벌였습니다. 이런 배교는 므낫세 혼자 은밀하게 행했던 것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므낫세의 그 모습을 따라서 그 죄악의 그 길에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죠. 그리고 이전에 가나안에 살았던 열방보다도 더욱 심하게 주님 앞에 죄악을 저지르며 나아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그의 아들 아몬도 아버지 므낫세 못지않게 극심하게 우상을 섬기고 악을 행했고 결국 그의 신복들이 반역해서 그를 죽이고 요시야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바냐 1장 1절 말씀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면서 스바냐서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스바냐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대적 배경이 참 암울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우상 패역한 죄를 저지르며 하나님을 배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정말 비웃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스바냐서의 핵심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핵심 구절을 한번 뽑아보라면 2장 3절에 있는 말씀 중에 여호와를 찾으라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보면 1장 1절부터 3장 8절까지 묶어서 주의 날에 임할 심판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3장 9절부터 20절까지 주의 날에 임할 구원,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주의 날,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만 하나님을 찾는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는 그 말씀이죠. 스바냐서는 전체가 53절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23번이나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가올 여호와의 날이 철저한 심판의 날임을 밝히고 있죠. 그러나 이처럼 강력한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은 동시에 주님의 백성을 향한 구속과 회복의 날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진노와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에 대한 선포로 예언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만, 진정한 예배와 또 기쁨과 축복의 날로 주어지는 그 여호와의 날에 대한 메시지로 끝을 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주의 날에 임할 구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크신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날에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6절 말씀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날은 마지막 날, 회복의 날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 마지막 날 회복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늘어뜨리는 것 같은 행동을 보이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그 16절 말씀을 이렇게 보실 때 마음에 어떤 생각과 감동이 드시나요? 예. 이 말씀이 힘이 되고 좀 위로가 되십니까? 아니면 아무런 감각이 없으십니까? 이 말씀은 위로의 말씀이고 격려의 말씀이고 회복의 말씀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고 계실까요? 12절과 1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그리고 13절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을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께서 남겨놓은 자, 그렇죠? 남은 자, 그 남은 자를 위로하시고 격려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 남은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13절에서도 우리가 나눴지만 그들이 어떻게 했대요? 악을 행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거짓을 말하지 아니했대요. 그리고 입에 거짓된 혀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정직하게 살았고 악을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어떻습니까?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할 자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들이 그 결과 평안한 삶의 가운데 그 은혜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겨둔 자, 남은 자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하고 격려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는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은 우리가 말 그대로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은요, 히브리어 문구에서 그 선지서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위로와 또 격려, 또 신탁을 선포할 때 사용됐던 단어입니다. 그리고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는 표현은요, 낙심하지 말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에게는요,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 손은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손을 늘어뜨리고 있다라는 것은 무능력하고 무기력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말입니까? 반대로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라는 것이죠. 너희가 무능력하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있지 말고 담대하고 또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 라고 격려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이 남은 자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왜 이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위로하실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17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남은 자들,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17절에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러기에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을까요? 더 큰 은혜가 있을까요? 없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보면 그는 전능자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그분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 예, 우리가 두렵거나 떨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환난과 고난과 힘듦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내가 함께하기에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용기를 내라. 낙심하지 말라. 내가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더 나아가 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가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백성을 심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들의 당면하고 있는 모든 곤경과 어려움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 믿음 안에 거하며 그 구원의 회복과 그 은혜들을 맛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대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예, 잠잠히 사랑하신다. 조용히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내가 조용히 너를 사랑해. 이렇게. 네. 예. 아니면 그냥 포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안아주시는 그런 느낌의 사랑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라는 말의 의미를 한 주석가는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몇 가지를 표현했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를 덮어주시는 사랑. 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깊은 사랑 때문에 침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주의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깊이 묵상하시고 계시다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 안에 쉬고 있으시다. 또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평화와 그 평안을 주시고 있는 그 사랑. 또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염려에서 비롯된 즐거운 어떤 찬양들이다 라고 이렇게 그 의미를 요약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통하고 여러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아무래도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라는 의미가 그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의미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의 죄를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으시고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하시고 덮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침묵하고 계신 그 은혜, 그것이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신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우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며 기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즉 이 말씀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겠다라는 말씀이시죠. 험한 세상에서 권력과 악인들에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도 끝까지 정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버텨온 사람들, 그들이 남은 자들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갈 때 이들은 모든 그 불이익들을 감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보실 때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자를 통해 회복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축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또한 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정리해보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의 슬픔을 모두 없애버리겠다. 내가 너를 핍박하는 자들을 다 벌하겠다. 내가 저는 자를 도우리라.
내가 너로 하여금 칭찬과 명성을 받도록 하겠다. 내가 너를 모을 것이다. 흩어진 너희들을 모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고향으로 데리고 오겠다. 그 확신의 약속을 남은 자들에게 축복으로 남겨주고 계신 하나님의 그 회복의 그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날, 그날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멸망과 심판의 날이 아닌 회복과 구원의 날이며 기쁨의 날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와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알과 아세라만 우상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돈이 주인된 세상 아니겠습니까? 예. 또 자녀, 또 어떤 명예와 그 권력, 그것이 우리 안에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우상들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배교하는 듯한 그러한 믿음의 연약함을 혹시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합니까? 믿는 자들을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에 많은 제약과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때 더 하나님 앞에 매어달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이 이 환경들을 핑계 삼아서 우리의 믿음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코로나 종식을 위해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도의 소리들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잘 이어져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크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죠. 그러니까 우린 기다릴게요. 이러고 기도를 멈추시지는 않으셨습니까? 코로나가 시작된 지 1년 6개월이라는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혹시 하나님께 묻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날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신앙을 지켜 인내하고 기다리면 그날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께서 오늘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위로와 격려, 그 회복의 말씀을 통하여 축복하시고 약속하신 것과 같은 그러한 동일한 은혜와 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 여러분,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손을 늘어뜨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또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나를 잠잠히 사랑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남겨놓은 자, 남은 자의 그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회복을 위해 남겨놓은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시대의 남은 자 되어 그날 여호와의 날에 주님께 칭찬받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